아 진짜 사탕공이에 망했어 진짜로.
연막 없어. 야, 근데 적팀에 삥이
아, 고기 먹고 싶어.
맛있겠다.
없다. 우리 눈 뜨고 다니면 돼.
그럼 눈 감고 다녔어 너 평소에?
그 브림 그 C 내가 볼게. 어, 내가 C 보도록 할게.
<laughs> C 보도록 할게. 뭔가 성우 대사 같다. 그러면 garage 봐줘.
C C C C C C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
몰리 몰리.
그래서
브림형 고마워.
<laughs>
와 진짜 개잘 쏘네.
야, 그거 확인하고 가야 돼. 와, 죽을 뻔했다. 어, 오는데? 돌린다. 미드. 어, 어, 어.
아 아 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
문 열어, 마, 이 새끼야!
오 까비. 나이스.
흥.
오 민초딩.
내가 좀 잘했어, 아무.
아니 너 말고.
<laughs> 난 아직 맛을 몰라.
제 인생 감자를 잡고 왔습니다.
요, 인생 감독. 제 인생 감도를 찾다.
하지만 실전은 처음입니다.
어? 인생 감도를 찾았는데 실전은 처음이다. 어, 뭐야? 와이, 뭔 헤드! 인생 인생 감도 찾으신 거.
아, 저는 네온에 충격파를 맞아서
<laughs> 저도 억까를
내가 띵 했습니다.
<laughs> 귀엽네.
그러면 체임버 잘못이네.
아니!
제 인생 감도를 써볼 틈이 없군요.
<laughs> Nice. Nice run and gun.
하나 하나 피드 피드 피드.
뒤치 조심.
이치 아니잖아.
어? 제 인생 감도 아닌 것 같아요.